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고려산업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지금요, 너무 명확한 흔적이 남아버리고 있어요. 너무 명확합니다. 지금 그 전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하락을 하기 전까지는 이 상단에 있는 흐름들을 보면서 얘네들 수상한데요, 여러분. 얘네들 수상합니다. 수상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얘네들이 어떻게 했어요? 네, 나야 나 라고 얘기하면서 명확한 흔적을 남겨줬기 때문에 더욱더 선명해졌다. 얘네들이 지금 현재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더욱더 명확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요, 여러분, 오픈방에서 지금 보시면, 자, 오픈방 어디 있냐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이 방에서도 지금 하나 원포인트 영상 조금 전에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자, 보시면 여기 이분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어디 갔어? 이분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 오야봉님. 그런데 아직까지도 배워야 할 게 많다라고 이렇게 겸손하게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보시면 자, 금양이 있잖아요. 금양. 오늘 어제도 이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오늘 다 내고요. 그죠? 그리고 금양도 보세요. 금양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여러분 10만원대 초반으로 올 겁니다. 제가 오픈방에서 명확하게 말씀드렸죠. 어떻게 했어요? 오늘요, 여러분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 우리 18만 3천 원에 전량 매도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어제 물론 들어가서, 그제 물론 들어가가지고 단타를 치기도 했지만, 단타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하시라 그랬어요? 네, 10만원대 초반으로 분명하게 내려온다. 잡으셔야 된다. 21선 째려보세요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맞죠? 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보시면 여기 딱 여기다 한번 쳐볼게요. 금양. 지금 이 방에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자, 이게 어디가 있냐, 어디가 있냐, 어디가 있냐, 어디가 있냐. 자, 여기 있습니다. 그죠? 계속해서 금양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드리죠. 지금 보세요. 10만원 초반대 오면 공략합니다. 21선 터치 째려보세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이 라인대에서 우리가 분할로 대응을 했고, 자, 시가 대비 13%예요. 밑에서 잡은 분들은 더 수익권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이 자리에서도 지지라인 정확하게 설정해가지고, 자, 여러분 요 라인과 요 라인이었어요. 자, 5만원까지는 올 겁니다. 5만원 오면은 무조건 매수하세요 해가지고 몇 프로 수익 냈습니까? 18만 3천원까지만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언급드리는 거고, 포스코 DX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스코 DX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충분하게 포인트를 잡아가실 수가 있었다. 자, 그러면 고려산업을 다시 한번 보자. 고려산업이 얘네들이 여기에서 모아왔어. 아니, 누가 보더라도 모아와서 빵빵빵 해 먹었어요. 설거지까지 완벽하게 끝냈어요. 그죠? 여기에서 해먹고 여기에서 설거지 정확하게 끝내버렸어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는 안 볼게. 여기는 안 볼게. 너희들 해먹고 나갔으니까. 그러면 새롭게 거래량이 들어온 요 자리서부터만 요렇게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요때가 몇 월입니까? 8월이에요, 여러분. 8월. 며칠이에요? 8월 17일. 8월 17일. 여러분 조금 있으면 8월이에요. 무슨 얘기냐? 52주를 채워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기간은 6개월에서 36개월이라고 우리 공부했어요. 그 중에서 유통 물량과 대주주 물량 계산해서 거래량 확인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52주면 몇 년이에요? 1년이에요. 그죠? 1년인데 1년 동안 얘네들이 이렇게 작업을 지금 계속 이쁘게 매집하고 매집하고 여기에서 매집한 물량으로 싹 눌러가면서 위에서 단기로 들어왔던 애들 것까지 싹 다 받아냈어요. 그리고 나서 테스트 한번 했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던지는 물량 얼마나 있는지 한 호가도 위로 올리지 못하고 갭으로 뛰어서 그냥 바로 내려버렸죠. 그죠? 여기까지는 우리가 아, 너희들 흔적이 있었구나. 야, 니네들 수상한데 수상한데 한 거예요. 그런데 요 자리를 볼게요. 여러분, 빠질 것 같았으면요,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눌렸어야 됩니다. 맞죠? 여기에서 계속 눌렸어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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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차서 눌렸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갭으로 떠서도 안 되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눌렸다라고 하면 이렇게 갭으로 뜰 수도 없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밑에서 시작해갖고 그냥 올려버렸단 말이에요. 이거는요, 여러분, 절대로 개인이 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절대 개인이 이렇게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이 포인트를 잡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에 관련되어 있는 지금 얘 고려산업에 대해 있는 투자자별 이 종목별 투자자 한번 보자고요. 자, 외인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에서 그럼 다시 또 하나의 흔적이 나타나죠. 뭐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분명히 환율에 관련되어 있는 원포인트를 진행을 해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미국이 있고요. 한국이 있어요. 그런데 미국에서 이번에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5.5가 됐죠. 한국은 얼마예요? 3.5예요. 이미 금리 차이가 2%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외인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외인들 입장에서 내가 10억을 가져다가 투자를 하거나 예금을 하려고 하는데 어떠한 은행은 5.5%를 주고 어떠한 데는 3.5를 줘요. 아, 난 그래도 있잖아. 의리상 나는 여기다가 할게. 야, 나는 의리야. 나는 의리로 믿고 갈 거야. 그런데 미국은요, 기축통화국이에요. 그죠? 달러예요, 달러. 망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나라 어때요? 경제성장률 꼴찌예요.
거기에다가 북한하고 지금 뭐 전쟁이 일어나네 마네 지금 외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만 지금 편안한 거지 외인들 입장은요 언제든지 전쟁이 나도 나고 지금 러시아, 중국 얘네들이요 지금 벼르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10억을 넣으실 거예요. 아니면은 금리도 더 주고 안전하고 너무너무나 좋은 곳에다가 여러분들 10억 넣으실 거예요. 그렇죠. 저 같아도 여러분 미국에다 넣겠어요. 그러니까 뭐가 일어난다? 그렇죠. 외인들의 이탈이 일어난다. 즉 외인들이 이제 돈을 빼가지고 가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환율이에요. 환율. 자, 외환 유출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환율은 상승을 하겠죠. 예를 들어 마크가 $1,000를 가지고 한국 시장에 왔어요. 원화로 환전을 했는데 환전할 당시에 환율이 1,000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계산하기 쉽게. 그럼 100만 원을 받겠죠. 100만 원을 받아가지고 얘네들이 에코프로를 만약에 한 주를 샀어요. 어? 자, 그런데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수익 났다가 손실 났다가 수익 났다가 손실 났다가 하니까 그냥 계속 100만 원이에요. 에이, 안 되겠다. 미국에서 금리 더 준대. 이거를 딱 매도로 한 거예요. 매도를 해가지고서는 얘가 은행에 다시 가가지고, 자, 내가 저번에 $1,000 갖고 왔잖아. 자, 내가 100만 원 다시 가지고 왔어. 나 $1,000 줘 했더니 어떻게 돼요? 환율이 1,000원이었던 게 2,000원으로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 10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마크 못 받죠? 이걸 보고 환차 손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외인들은 환율이 올라가면 가만히 앉아서도 손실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환율이 올라갈 기세를 보이면은 매도세로 일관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환율이 올라갈 때에는 여러분들 외인들의 포지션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원포인트로 잡고 간다라고 하면 외인들의 매도가 일어나요. 외인 매도. 그죠? 그럼 종목이 이렇게 빠지겠죠? 빠져요. 그러면 큰 손들이 싹 보고 있단 말이에요. 큰 손들이. 큰 손 형님들이 싹 보다가, 야, A라고 하는 종목 내부 정보를 보니까 이번에 지난번에 계약했던 거 해지됐대. 야, 그럼 빠지겠는데, 오케이. 야, 빌려. 여기, 여기, 여기 증권사 가가지고 주식을 싹 빌려요. 뭐예요? 공매도죠. 공매도를 딱 때려버리는 거. 그럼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공매도 물량 나오겠죠. 하락하겠죠. 거기에다가 플러스 뭐예요? 그렇죠. 반대매매 나가겠죠. 반대매매. 그죠? 그러면 또 하락되겠죠. 이렇게 환율이 중요한데 이 환율이 상승하고 있고 국채금리가 지금 일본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조금 전에 보셨죠? 뭐예요? 외인들 왜 들어오냐고. 왜 들어와요? 왜 들어와요? 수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검은 머리 외국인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왜 이 자리에서 그렇게 안간힘을 쓰면서 올라오고 있냐 이거예요. 왜 이 자리를 그렇게 뭐예요? 이렇게 이 자리만 오면은 너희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히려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을 주고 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재무를 보더라도 실질적으로요, 여러분 영업이익 보세요. 작년에 지금 거의 다 메꿔놨죠. 이번에 여러분 잘만 나오면 바로 이거 흑자 전환 폭이 커지겠죠. 그죠? 거기에다가 뭐예요? 배당도 줘요. 거기에다 뭐예요? 증자한 적도 없어요. 여러분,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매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고려산업에 대한 것들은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우리 지금 현재 같이 공부하고 있는 곳 있죠? 어디에요? 오픈방. 오픈방에서는 더더욱 조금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그 방 말고도요, 여러분 요 방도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이 방도 있습니다. 이 방에서도 지금 300명 정도 들어와 있거든요. 네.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오셔서 함께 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더보기 설명란 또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오픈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함께 공부하실 수 있는 오픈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주식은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하셔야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한 주 동안 너무나 수고 많으셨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